전남 화순에 위치한 약산흑염소가든 식당 안으로 어르신들이 점심시간에 맞춰 들어옵니다. 식당을 운영하는 양회철 대표가 어르신들을 맞이합니다. 양회철 대표가 5월 어버이날을 맞아 화순 성인문해교실 500여 명의 학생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대접하기 위해 모셨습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 생각하고 그리고 여기 돈 벌었다기보다는 또 밥 먹고 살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앞에 이런 기회를 한번 드려서 따뜻한 예를 들어서 식사를 한번 대접해야 되겠다는 차원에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어르신들을 대접하기 위한 양 대표의 손길은 분주하기만 합니다. 곽영희 문해교사는 어르신들 식사 대접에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문해공부하시는 우리 어머니들께 맛있는 식사를 대접해 주시고 좋은 일 많이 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따뜻한 식사를 하신 어르신이 고마움을 표합니다.
오늘 낮에 점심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앞으로
가운데 네.
사장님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양 대표는 지난 16일부터 매일 20~30명의 어르신들을 초대해 식사를 대접하고 있으며 6월 7일까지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점심을 대접할 계획입니다. 뉴스핑 최순례입니다.